안녕하세요, 앤디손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얼바인 사이프러스 빌리지의 방 3개, 화장실 2.5개 detached condo입니다. 단독주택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sharing driveway에 집이 6채씩 들어와 있고요. 맨 왼쪽 끝에 있는 집부터 플랜 2, 가운데가 플랜 1, 그리고 여기 앞에 오늘 보실 집이 플랜 3로 플랜 3가 가장 사이즈가 큰 모델입니다. 플랜 3는 사이즈가 원래 1860 square feet 정도 되는데 오늘 보실 이 집은 2052 square feet으로 확장이 된 모델입니다. 대략 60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느 부분이 확장되었는지는 집을 보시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천장이 굉장히 높게 트여 있고 옆으로는 바로 위층으로 가는 계단이 나오고요. 1층은 나무바닥, 2층은 카펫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storage 공간이 깊게 하나 있고요. 바로 앞에는 차를 두 대 세울 수 있는 two-car garage가 있습니다. 여기는 powder room이고요. 여기가 거실인데 이제 거실 뒤쪽으로 저쪽 공간이 옵션으로 추가 확장된 공간이고요. Extension 옵션을 넣지 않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건 확장 옵션을 제공하는 모델에 한해서만 집을 짓기 전에 추가하실 수 있는 옵션이고요. 가격은 대략 12,000불에서 18,000불 사이고 builder마다 가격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집 전체 사이즈에 따라서도 조금씩 변동이 있고요. 이쪽이 부엌이고요. 부엌을 지나서 이 옆쪽 공간이 dining room인데 이렇게 확장된 모델은 저쪽에 확장된 공간을 dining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기본 모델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확장된 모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마당으로 나가보시면은 뒷마당 공간은 집이 확장이 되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고요. Lot은 이 정도면 한 2500 square feet 정도는 돼 보이고요.
여기 이 부분이 확장이 안 되면 캘리포니아 룸으로 제공이 되는 공간이고요. 이 집과 같은 open floor plan은 얼바인에서 2010년 기점으로 유행하기 시작한 floor plan이고 얼바인에서 2010년 이후에 지어진 집들 중에 가장 기본적인 방 3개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바이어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 있는 floor plan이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부터 2층은 모두 카펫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이 이제 master bedroom이고 walk-in closet 있고요. 여기 master bathroom입니다. 나오시면 바로 앞으로 동일한 사이즈의 방이 두 개가 있고요. 방 사이즈는 이 정도 되고요. 옆방도 같은 사이즈입니다. 그 앞으로는 laundry room이고요. 세탁기 드라이기는 stack으로 두 개를 쌓아서 놓을 수 있는 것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긴 2층의 화장실이고요. 네, 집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방 3개에 화장실 2.5개, two car garage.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 3개 단독주택이고요. 가격은 98만 불에 2015년도에 지어진 집이고요. 사이프레스 빌리지에 있는 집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